영적으로 식어버린 마음을 다시 뜨겁게 만드는 것이 가능할까요? 차가운 석탄도 불 속에 다시 넣으면 빨갛게 타오르듯이 여러분의 마음도 다시 불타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열정이 식어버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비가 오고 날이 추운 멜리데 섬. 바울이 처한 환경은 우리가 사는 냉랭한 세상과 닮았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사는 동안 처음 신앙을 가졌을 때의 뜨거움, 주님을 만났을 때의 감격이 나도 모르게 식어버립니다. 엘리야를 보세요. 갈멜산에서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맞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을 태웠고 3년 6개월 만에 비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의 위협 한마디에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탄식할 정도로 영적으로 메말랐습니다. 베드로도 그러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가겠다고 각오를 다졌지만 몇 시간 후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뜨거운 열정이 차가운 두려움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디모데후서 1장 6절. 여기서 불일 듯하게 하다는 단어는 꺼져가는 불씨를 부채질하여 다시 살린다는 뜻입니다. 디모데가 바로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에베소 교회를 인도하면서 두려워하고 위축되었습니다. 바울은 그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여러분의 은사는 지금 타오르고 있나요? 아니면 꺼져가고 있나요? 말씀 묵상이 정말로 우리 마음을 뜨겁게 만들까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시편 39편 3절. 다윗은 말씀을 묵상할 때 마음에 불이 붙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이야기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자기에 관한 것을 설명하실 때 그들은 자신들의 속에서 마음이 뜨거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들의 식었던 마음을 말씀이 다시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느헤미야 8장에서도 그런 모습을 봅니다. 에스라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책을 낭독했을 때 백성이 다 울었습니다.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 결과 큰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15분 이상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의 87%가 영적 만족도가 높다고 응답했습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의 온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거룩한 질투심이란 무엇인가요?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가서 8장 6절. 이것은 세상적 질투가 아닌 그리스도를 향한 거룩한 열정을 말합니다. 비느하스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서 우상 숭배와 음행에 빠졌을 때 그는 거룩한 질투심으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했다고 인정하셨습니다. 엘리야도 자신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특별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거룩한 질투가 그를 뜨거운 선지자로 만들었습니다. 요한일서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립니다. 그분을 향한 순수한 사랑과 헌신으로 우리 마음을 뜨겁게 유지해야 합니다. 영적 불꽃을 되살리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십시오. 꺼져가는 불씨를 부채질하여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으로 마음을 태우십시오. 매일 15분 이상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거룩한 질투심을 품으십시오. 세상을 사랑하는 것과 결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묻습니다. 영적 온도계를 재보세요. 나의 영적 온도는 지금 몇 도일까요? 오늘부터 말씀 묵상 15분을 시작한다면 한 달 후 나의 영적 상태는 어떻게 변할까요?